배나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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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문화 선배가 후배에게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는 법을 알려주고 생활 정보도 함께 나누는 프로그램 다문화 선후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어린이집 유치원, 내 아이 어린이집 유치원 보낼 때입니다.
음.
이것도 하실 말씀 많으시죠?
아,
자, 이제 집에서만 데리고 있다가 처음으로 엄마 없는데 한번 보내보는 겁니다.
음, 음, 음.
어떠셨어요?
제가 그네를 처음으로 보낼 때 3살이었어요. 그때는 이제 보내고 나서 너무 걱정도 되고 약간 아이한테 약간 배심을 주는 것 같은 느낌도 하고 약간 미안하고 걱정도 되고, 왜냐하면 아이가 제가 집에서 러시아어 말 했으니까 아이가 그 러시아어로 많이 썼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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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고, 응, 응, 응. 음,
네.
그래서 거기 가서도 거기 이제 한국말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거 걱정도 하고, 왜냐면 아빠랑 보낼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보내고 나서 왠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제가 막
자기 시간 생긴 것 같고, 네.
응, 응, 응.
자유 시간도 생기고 제가 이제 둘째한테도 이렇게 좀 더 관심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되고, 아, 너무 좋더라고요.
어, 맞아. 응, 응, 응. 아, 좋지.
<laughs> 음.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막 서류 떼고 뭐 이런 거는 좀 힘들었어요.
응,
유치원도 알아봐야 되고, 그때 제가 한국말도 잘 모르고 그 한국 아줌마들도 친구들이 없어서 그냥 뭐 그냥 자리 있는 그 유치원에 이렇게 저기 이렇게 입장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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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서 가깝고 자리 있고 한데,
어, 어,
예, 예,
네.
어,
그렇게 했는데 후회하지는 않았어요. 한 번도.
어,
너무
적응은 잘 했나요? 그러면 말도 금방 배우고?
말 한 달 안에 다 배우고, 처음에는 선생님도 한잔 전화 와서 뭐 약간 어머니 좀 아이가 뭐라고 하는지 저희는 하나도 몰라요.
응.
뭐 어쩌고 저쩌고 애기도 이렇게 밥 먹으라고 하면 애기가 아니 일상생활에 쓰는 말을 아는데 뭐 책 같은 거 아빠가 안 읽잖아요, 책을.
아, 어, 음,
뭐 애기가 알아듣지도 못하고 막 이렇게 정신없게도 방해도 되고 자기 재미없으니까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이라고 했는데 뭐 저거는 그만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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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아무래도 빠르죠, 어른보다는.
네, 네,
말도 배우고,
예.
네.
맞아.
향수 씨는 어땠습니까?
아, 저는 유치원 얘기하라 그러면 너무, 일단,
야, 이게 또 대서사시 장편 소설이 나오는군요.
그 영유아의 이사를 유치원식에 걸쳐서 했으니까, 첫째도 한·일 유치원을 네 군데, 둘째도 네 군데를 다녔어요.
네. 네. 그럼 합의 8군데네요.
그러니까 총 8군데 다른 그러니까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경험했고, 이게 다 한·일이 다 섞어 있어요.
네.
그래서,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진짜, 그러니까 첫째는 한국말밖에 못하는 상황에서 일본으로 이사를 갔는데 그때까지 한국의 가정 어린이집, 한국의 아파트 안에 어린이집 1층에 있는 거 너무 신기하고 좋더라고.
음. 네, 네.
저는 딱 내려가고 딱 잠깐 짧은 시간 맡기기 좋고 그게 맨 처음에 이제 시작이었는데 그리고 한국의 사립 유치원 보내고 막 근데 너무 막 영어 랩 뭐 3살, 4살밖에 안 되는 애인데 뭐 영어 수업 막 사진 보내와요
음. 음.
아,
선생님이. 그럼 뭐 컴퓨터 앞에서 아이가 3살짜리 아이가 뭐 뒤집어 쓰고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뭔가 선행학습 그런 거 너무 좀 거북했어요.
선행학습, 네. 음.
근데 그때 이제 일본으로 갔는데 이제 그때 아이가 또 이제 국제학교로 갔어요.
음.
이제 회사에서 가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언어가 한 개도 안 되는 거예요. 한국말 하고 일본어밖에 안 되는 아이한테 영어 <laughs> 유치원을
음.
아,
보냈으니까 완전히 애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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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아, 힘들었겠네요. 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예.
그래서 또 국제학교니까 이제 흑인 아이도 있고, 이제 못 본 그 피부 색깔 아이들이 있으니까 선생님도 그때 그 스리랑카 선생님이어서 이제 처음 <laughs> 그 다문화 학교에서 그래서 아이가 정말 너무 힘들어했어요.
뭐 중동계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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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문화 학교네요. 네.
그래서 정말 급격한 환경의 변화가 아이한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된다는 걸 손톱을 다 물어뜯었어요.
음.
어,
어.
그래서 그때 진짜 미안했어. 이게 좋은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음.
아이가 정말 정서 불안해지고 그랬어요. 근데 반대로 일본에서 나온 둘째는 한국말을 한 개도 못하는, 이름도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한국으로 왔어요.
야, 이제, 네. 자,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가정 어린이집에 데뷔시키고 사립 유치원에 보내고 공립 병설 유치원에 이렇게 전전을 했어요.
음.
근데 아이가 처음에 와서 3개월은 어린이집에서 한마디도 안 해. 한마디도. 나도 먹을래. 이거 빼고는 진짜 한마디도 안 해. 말을 못하니까, 말을.
아, 예.
근데 이제 조금씩 관찰, 둘째는 또 눈치가 빨라. 첫째보다 뭐 스트레스 받고 손도
아,
음.
물고 그런 건 없어요. 둘째는 그냥 신기해서 딱 보고, 어느 날부터 말이 튀어가지고 적응을 서서히 잘했는데 좀 힘들어하는 게 이제 한국의 유치원 선생님들의 방식이 얘는 일본에서만 쭉 유치원을 이제 돌 때부터 다녔으니까 그 어린이집 포함해서 3년간, 4년간 다니다가 왔어요, 한국에.
음. 네. 음.
근데 이제 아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이제 선생님들이 너무 명령조인 거. 그러니까 밥 준비하니까 아이들을 엎드려 그런데요. 엎드려. 이렇게.
왜, 네.
아, 아,
보지 말래요. 그리고 한 애를 소개하고 되게 비싼 사립 유치원이에요.
네.
근데 그런 일을 한대요. 그러니까 얼굴을 든 아이는 혼내네요, 선생님이. 뭔가 준비, 뭐 밥을 준비할 때, 배식할 때 복잡하니까 아이들 무조건 엎드리라고 한대요.
그래요? 어. 음.
그러니까 너무 비인격적이잖아요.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음.
우선 그런 일 듣고.
음.
그리고 뭐 툭하면 손 머리 위에 올리라 그런데요. 그거 처음이거든요. 아이가 그런 거 꼈는 거.
네.
그렇게 안 해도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되는 걸 굳이 그렇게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머리, 그러니까 저도 이해
음.
음,
못하고 아이도 너무 힘든 거예요.
아이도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나하나 제가 크렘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남편은 또 참으래요. 한국은 그래. 한국 방식이야.
음.
이렇게.
아,
그리고 아이가 매운 건 못 먹는데 김치 같은 거 나와도 오늘은 한 개 더 남기면 안 되는 날이에요. 이러고 막 다 안 먹으면 혼을 낸대. 음식 남기는 거 가지고 혼내는 것도
그죠. 알러지 있고 이런 거 생각 잘 안 해주고.
그리고 배가 불러서 못 먹는 거 가지고 이제 그런 것도 제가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아, 거기서 진짜 너무 많이 저도 고통을 느꼈어요.
네.
그러니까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이제
음,
음,
한국식을 받아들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국 아이들은 다 이렇게 잘한다 이렇게 말하면 전 너무 거북한데 아이를 비인격적으로 대하는 것 같은데 근데 잘 안 통하더라고요.
어, 음. 그죠. 엄마 생각에는 그게 또 스트레스였겠네요.
그래서
어,
음,
아이가 서서히 그거에 익숙해져 가는 모습조차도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음. 별로,
그게 좋은 적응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충분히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겠네요.
음.
에.
아, 저는 왜냐면 계속 애들 데리고 있었다가 좀 보내야 되잖아요.
어,
무조건 보내야 된대요.
음,
근데 보내는데 애, 엄마 계속 찾고 말도 안 통했어요. 그때 저 말도 잘 못하고 그래서 말도 못 알아듣는데요. 그 유치원에서 연락 오고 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고
음.
음,
어. 근데 지인 씨도 그 선생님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고.
하시고 잘 적응 안 된다고. 저도 모르죠.
그렇죠.
그래서 연락 오는데 또 말 못하면은 데리러 오래요.
어, 음, 음,
애가 울고 엄마 계속 찾아서 달려도 안 된다고.
음,
그럼 또 가서 데려오고 그랬어요. 근데 애들도 애들하고는 잘 안 놀고 놀면 또 약간 뭐라나 못 알아들으니까 또 같이 어울리지 못하는 거예요.
예, 음,
그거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어린이집 보낼 때 진짜 힘들었던 거 제가 그 한국말 모르잖아요.
음,
애기 아빠도 막 이렇게 대충대충 이렇게 가정통신문 이렇게 오잖아요.
음,
대충대충 보고 아 이건 괜찮아 몰라도 돼 이렇게 하면서 저는 그것 때문에
음,
음,
몇 번 이렇게 아이들이 체험학습 가는데 몇 번 이렇게 도시락 안 사들고 이렇게 보낸 적도 몇 번 있었고 아니면 어린이집을 쉬는데 제가 막 데려다 주고 그거는 모르고
어, 음,
음,
아니면 무슨 뭐 그 무슨 그 공연하는데
음,
음.
뭐 흰 티셔츠 입어야 되는데 그거를
준비물, 준비물. 어,
어.
못하는 상황도 많았어요.
어,
그거는 진짜 아이한테 너무 미안하고
어.
아, 이
아,
음, 음,
가정통신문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
그렇지, 맞아.
아, 근데 남자들이 좀 무심하잖아요.
맞아. 음,
그냥 대충대충 보고.
아, 그러니까,
대충 대충 막.
뭐, 저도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세 명이면 또 가정통신문이 아우, 너무 많아. 학교 들어가도 계속 오니까.
근데 아니 둘째부터 막 궁금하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한 줄 한 줄 다 통역하라고 막 이렇게 또 이렇게 찾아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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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음,
이렇게 했는데
아, 근데 진짜,
그것도 남편이 또
와,
음.
짜증낼 때도 있잖아요. 이게 뭐 중요한 것도 아닌데 이걸 왜 일일이 다 해줘야 되냐 이러고.
근데 그 상황을 얘기하면 남편도 이렇게 많이 미안하고 <laughs> 아이한테 아니
네. 아, 그렇죠.
어, 도시락 없이, 어.
도시락 없이 어떻게 가는데.
그렇죠.
음, 음.
자기 애가 굶은 건데.
아휴,
맞아.
굶은 거보다는 다들 있는데 나만 없어 얼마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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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창피하겠죠 애한테.
아휴, 마음
아,
중요하다. 진짜 중요해.
아파.
응.
아까 이제 선생님들 뭐 엎드려 이 선생님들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들과의 갈등 이런 거는 없으셨어요?
음. 저는 <laughs> 한국에 와서 유치원 선생님 처음 봤을 때 정말 놀랐어요. 너무 화려해서. 그러니까 <laughs> 미니스커트에다가 막 머리 다 풀고
네.
음,
음, 음,
매니큐어에다 화장에다가 귀걸이도 하고 일본은 추리닝이거든요.
규정, 아, 규정이 있나요?
선생님들 기본.
음,
그러니까 완전 추리닝이 기본이에요.
편하게. 아,
그러니까 제가 보낸 아이들 국제학교는 안 그랬지만 일반 일본 사립이든 공립이든 유치원 선생님의 옷은 체육복 가까운 추리닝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애들을 돌봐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모래놀이도 하고
어, 네.
음,
흙놀이도 하고 애들 쫓아다니니까 신발은 뭐 운동하고.
음,
근데 와, 선생님이 너무 화려한 거예요. 근데 아이는 좋아하죠. 선생님 이쁘다고. 근데 처음에 그런 거에 놀랬고 아이가 엄마 선생님 공부하는 시간에 스마트폰만 봐!
음.
막 이러는 거예요.
음.
<laughs> 야, 그건 정말 있을 수 없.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수업 중에 본다는 거 듣고도
음.
음,
와, 진짜 화가 났죠. <laughs> 근데 아무 말은 못했지만 많이
음,
아, 네.
다르구나, 진짜.
음.
일본 선생님들은 진짜로 막 꾸미지 않는 모습으로 막 아이들이랑 뛰어다니는 체육복 차림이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할머니 선생님도 엄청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젊은 아가씨 선생님들이 되게 많고
네. 예.
음,
음.
중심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차이를 많이 느꼈죠.
저 할머니 선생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국에. 예.
<laughs>
저는 어린이집에서 다니는 아이들을 이렇게 그 약간 일기장 같은 거죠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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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이집에서 오늘 뭐 먹어서 뭐 뭐 이렇게 거기다가 또 약간 일기를 썼어요.
음,
선생님이 이렇게 뭐 오늘 뭐 뭐 했다, 뭐 누구랑 싸웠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거를 너무 고맙지만
음, 음. 네.
음,
한편에 이렇게 보면 아니 한 그룹에서 20면이잖아요.
음.
이거 다 일일이 쓰면 차라리 그 시간을 아이를 봐줬으면
있는데, 응. 아이 봐달라고. 응,
음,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나한테 좋지만 그래도 그 순간에 이렇게 누가 싸우고 누가 이렇게 넘어지거나 뭐
응, 응,
음.
이렇게 관심을 책이라도 읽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점이
응, 응.
음.
있었고.
아, 이걸 쓰는 동안에, 예.
예, 예.
그래도 선생님들 쓰고 사진 찍고 엄마들 보내는 거 되게 주 업무로 생각하시는 것
시간.
근데 이렇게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는지 그거 생각하면
같더라고. 맞아. 응, 맞아.
음.
약간 좀
음.
응,
차라리 그냥 요즘 이렇게 카메라 다 달고 있는데 근데 부모님들은 뭐 카메라를 뭐 이렇게 실시간 볼 수 있는 거를 신청 안 하더라고요.
어,
그 거기도 이렇게 뭐 반 이상 싫다고 하면 그렇게 뭐 그렇게
음, 음,
맞아.
설치를 못 해요. 근데 요즘은 안 보더라고요.
음,
저는 오히려 그냥 카메라로 제가 보고 싶을 때 막 이렇게
음,
그렇죠. 요새 그런 서비스도 많죠.
그
음,
야,
저는 더 좋은 건가 운이 좋아서 그런지 선생님들한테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뭐 불만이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일단 애기 아플 때
음,
음,
진짜 그러니까 부탁 드려야 되는데 잘 못하고 또 남편한테 그러니까 문자 써서 좀 부탁 달라고 그런 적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안 돼서 직접 찾아가서 그러니까 보낼 때
음.
음,
어느 애기 너무 아파서 그 약도 다 챙기고 그래서 시간 되면 또 선생님은 네, 먹여달라고 근데 잘 먹여주시더라고요.
좀 약도 먹여달라. 네. 음.
그래서 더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음, 감사도 많아요, 저도.
불만보다는. 네.
<laughs> 네.
네.
그냥 다름을 많이 느꼈지.
음,
제가 둘째가 어린이집 다닐 때 항상 집에서 이렇게 막 가방 메고 하잖아요.
감사한 선생님도 많아요. 응, 응, 응,
근데 거기는 도시락통이 없었어요. 그냥 빈 가방을 이렇게 들고
응,
음.
다녔어요. 애들은. 그래서 제가 확인 안 했었어요.
응,
근데 어느 날은 가방만 이렇게 막 지나가면 무슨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났었어요.
야, 이건 뭘까요? 네.
그거는 과연 <laughs> 뭘까요? 열었더니 거기 아이가 되게 입이 까다롭고 뭐 시금치나 그런 건 안 먹었어요.
응,
거기는 시금치, 동그란텐 뭐 이렇게 자기 먹지 않은 거 뭐 이렇게 미역볶음 뭐 그 미역줄기 아니 그거를 어떻게 거기에다 갖다 놨을까?
네.
<laughs> 이거 거기도 이렇게 그 식판 따로 있었어요.
네.
지하철에 내려가서 하는데 아니 어떻게 가방 메고 갔을까?
응.
아직도 궁금해요. 거기에다가
네.
먹기 싫은 걸 가방에 숨겼다는 거예요?
예, 가방을 예.
아, 애가.
거기에다가 또 주머니에서도 이렇게 막 이렇게 시금치도 나오고.
직접
예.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가 어린이집 가서
어.
음.
잘 부탁하고 이렇게 좀 신경 써달라
하고,
아,
이렇게
아,
선생님한테는 먹은 척하고 이제.
먹은 척하고 알고 보니까 뭐 주머니는 가방에 있는 그 이렇게 막 입에
음. 네.
음, 음, 음,
집어넣고 올라가서 막 이렇게 하고
어.
가방 없을 때나 뭐 이런 거
오.
네.
주머니에다가 집어넣고 <laughs> 그래서 그거는 약간 좀 선생님 잘 이렇게 봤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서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다 뭐 다 먹었다 뭐 그리고 이렇게 제가 강제로 이렇게 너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보다 조금이라도 한 입이라도 먹고 이렇게 뭐
어. 음.
음, 그래,
집어넣지 말고 그냥 남겨라 이렇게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선생님
네.
음.
그렇게 했어요.
그게 남기지 않고 먹는 거를 미력으로 이렇게 진짜 좋은 걸로 가르치려고 막 남기지 마 이렇게
음, 음.
음.
오히려 또,
세게 하시니까 아이가 숨겼을 수도 있네.
그치.
혼날까 봐. 음,
그쵸. 음식 남기면 안 좋은 거야. 뭐 저도 어려서 그런 식으로 이제 예, 교육을 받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예.
주변의 그 엄마들하고는 어떤 얘기 하세요? 이 아이 어린이집, 유치원, 학부형 모임, 뭐.
학부형 뭐 엄마들 없어요?
아니요, 없는 것 같은데 유치원 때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음,
그래요?
네, 유치원 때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동네 언니들이랑 이렇게 왔다 갔다.
저도 아, 그러니까 언니들하고는 가끔씩 뭔가 야, 이게 보냈으니까 그 커피 마실 시간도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거기서 뭐 예를 들면 유치원 생활 어떻게 하는 직접 못 보니까 저도 궁금하고 모르는 거여서
음,
음.
언니들한테 물어보고 어 준비물 특히는 준비물은 잘 챙기라고. 근데 잘 챙길 마음이 있는데 한글 몰라서 그래서 항상 그 안내장 같은 거는 직접 갖고 가서 언니한테
아, 네. 음.
음, 음,
물어보고 어디서 이거는 사는데도 물어보고 그렇게
음.
음, 음.
했었거든요. 직접 못하니까.
어, 근데 픽업할 때 만나니까 뭐 얘기는 많이 하게 되더라고.
그쵸. 거기서 뭐 왔다 갔다 인사도 좀 하게 되고.
예, 예, 맞아.
네.
요즘에 뭐 시켜? 막 그런 게 되게 많죠.
아, 정보 공유.
<laughs> 어, 아이 뭐 시키냐고 막 그런 거.
네. 음.
음,
어,
근데 엄마들, 제가 이렇게 엄마들 많이 안 만나봤어요. 사립 다닐 때 그 아이들 이렇게 차 타고 갔었잖아요.
음, 음,
그 제가 못 만났었어요. 엄마들은.
음, 음,
근데 이제 국립으로 들어가서 거기 이제 막 인사하고 가끔씩 커피 마시면서 그때 이제 엄마들한테
음.
음, 음,
좋은 정보를 많이 얻었어요.
음.
뭐 구전에 가서 뭐 수영 배울 수 있다고, 뭐 어쩌고
음,
아, 그런 거.
저쩌고, 거기에다가 또 다돈이 뭐 예, 다돈이 할인, 다돈이에다가 또 다문화
할인, 다동이 할인. 네. 음.
음,
어,
거기도 할인 이렇게 들었다고 가서 알아보라고 그렇게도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거기에다가 이제 카드도 만들고
음.
음,
우리 아이들은 그 체험학습 빼고는 돈을 안 내고 다녔어요. 그
와,
음, 음, 음,
다문화에다가 다돈이. 음.
야, 이중 혜택을 받으니까.
네,
네.
와,
음, 음, 음,
그거 다 한국 엄마들한테 배웠어요.
배워서. 네.
음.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보낼 때, 그 체험학습 보낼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주먹 <laughs> 밥밖에 안 되잖아요.
밥, 밥만, 응, 응,
네.
근데 엄마들한테 물어보고 김밥은 너무 좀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손 많이
어,
네.
가니까 김밥을 안 만들려고. 근데 엄마들한테 물어보고 알고 보니까 또 좋은 것도 되게 많아요. 뭐 이렇게 소시지 볶아서 위에 이렇게 막 밥을
음,
네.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하고
네.
음, 음, 음.
또 뭐 유부초밥 그거를 다 이제 그렇게 이제 다양하게 보내게 됐어요.
음. 네.
음. 일본은 유치원 매일 엄마가 매일
매일
아,
도시락을 싸야 되니까 저 도시락 정말 이쁘게 잘 만들어요.
아이고
와,
한번 보고 싶어요, 언니.
일본 유치원은 저기 밥 안 줘요?
밥 안 주는 데가 많아요, 아직까지.
아,
어.
있어도 일주일에 두 번, 뭐
네.
아,
급식이 있다, 막 그럴 때, 그때는 식육을 한다고 식사를 통한 교육이 겸해진,
네.
아,
아, 그런 거고.
식사 제공이 있고, 기본 이제 싸가야 돼요, 엄마가.
자기 먹을 건 자기가. 네.
그러니까 진짜 몇 년 동안이지?
아,
4년 동안 매일 아이 도시락을 쌌죠.
아니, 국도 이렇게 사고 이렇게 밥도.
국 가져가는 건 한국 사람밖에 없어. 일본 아이들은 국물 없어도 밥 잘 먹잖아요.
네.
근데 이거 소화 잘 돼요?
음.
국물 없으면?
국물 가져오는 아이 없어. 한국 아줌마야, 한국 아줌마 다 했어, 진짜.
아니,
우리 남편도 그거 없으면 밥 못 먹는다.
못 먹어요.
저 그 소리 듣기 싫어.
네.
아, 그거 없어도 잘 먹는데? 저 애들?
나도 못 먹어요.
음.
아, 마리아 정말 한국 사람이라니까, 진짜.
오히려 마리아 씨가 이제 네, 한국 쪽으로.
저는 처음으로 보낼 때 맞아.
네. 네.
이거 주먹밥에다가
음,
국물.
미역국도 보내서.
어머,
<laughs> 근데 그때는 남편이 저한테
음,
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어, 어.
국은 집에서 먹고 해줘.
그래.
그럼 저 유치원 선생님이 전화 안 하셨어요? 저 우즈벡에서 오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미역국을 딸려 보내셨냐고?
국물까지.
아니요, 전화는 안 오고
네.
음,
남편 이거 이제 국물 그릇이 이렇게 오는 거 보니까 왜 그러냐고, 왜 이렇게 창피하게 하냐고.
네. 아, 오히려 남편은 뭐라고 그러시고.
음.
그게 일본 유치원 같은 경우에 아이한테는 좋죠.
음, 예,
뭐 자기 알레르기나 체질에 따라서 엄마가 싸주는 밥을 먹으니까.
예, 그쵸. 예, 예.
음.
근데 엄마가 힘들잖아요.
힘들어요. 그리고 일본 엄마들이요, 정말 예술적으로 도시락을 잘 싸요.
와.
네.
캬라벤이라고, 알고 이렇게 캐릭터 도시락이라고, 무슨 오늘은 호빵맨이고 내일은 도라에몽이고,
와.
오,
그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김밥이 아니야. 김밥 아니에요.
네.
그냥
뭐 삼색김밥
볶음밥이나 볶음.
와.
해가지고 뭐, 네.
그 전문 사이트도 있고 전문 서적도 엄청 많고 예쁘게 도시락을 만드는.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했고,
와.
저 본 적 있어요. 뭐 당근 잘라가지고 토끼 귀 만들고 그거죠.
아, 아, 그건 기본이죠. 그건 다 해요.
그렇죠. 뭐
우와.
예, 예.
토마토로 이렇게 코 만들고 뭐, 예.
와, 대단하다.
그 틀도 팔고 다 김도 그냥 하트로 김
네.
맛있어요?
아, 맛이요? 아이들은 비주얼이 좋아야 잘 먹더라고.
아, 그러니까 밥은 그냥 밥
그게 확실해.
네.
맛이 응.
맛은 보통이겠죠. 근데 이제 그냥 똑같은 재료로 똑같이 그냥 대충 주는 거랑 다르지.
모양.
아,
예쁘게 그냥 볶음밥을 주더라도 볶음밥을 예술적으로 장식을 하는 김이랑 햄이랑 뭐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걸로.
얼굴 와.
아,
갑자기 애들한테 미안해.
그러니까 지금도 저 도시락을 1년에 두 번만 싸잖아요. 한국은 소풍 갈 때.
응.
응.
근데 저는 김밥을 잘 못 사니까 일본식으로 이제 도시락을 싸는데 근데 친구들이 되게 부러워한대.
어. 인기 많겠다, 애들이.
선생님도 사진 찍지 않아요?
사진 찍고 그런대요.
어.
뭐 김밥도 이렇게 뭐 저기 팥밥 뭐 해가지고 밥 색깔도 세 개로 하고 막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눈, 코, 입 붙이는 건 기본이고,
네.
와.
주먹밥에 눈, 코, 입 있어야 돼.
그거를 매일 매일 4년을.
근데 그게 30분이면 만들어요.
와.
매일 하다 보면 일본에는 또 그런 소품도 많이 팔아요.
음.
백엔숍 가면 그런 거 엄청 많이 팔거든요.
어.
지금도 가면 사오는데, 그래서 의외로 김밥보다 짧은 시간에 예쁘게 만들 수 있어.
네.
음.
사다 줄게.
아, 진짜 보고 싶어요, 한국.
<laughs> 네.
<laughs> 어,
궁금해요. 어떻게 있는데,
아, 궁금해요, 진짜. 그죠?
왜?
얼마나 이쁠지.
그죠?
예.
아, 저는 그냥 집에서 만약에 도시락 사야 된다고 거의 볶음밥 <laughs> 해줬거든요.
네. 네.
어,
아니, 베트남 볶음밥
그거 어떻게
응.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먹어요?
아니요, 숟가락 갖고, <laughs>
숟가락도 잘.
네.
숟가락 챙겨야죠.
숟가락으로, 어, 어,
근데 애들은 뭐 모양은 상관없대요.
어, 어, 어,
그래서 맛있으면 된대요. 저한테. 그래서 너무
네.
어, 어, 그렇구나.
편했어요. 한국에서 예쁜 모양 보고 싶어요, 정말로.
어, 보여줘야겠다, 다음에. 전문 사이트도 있으니까.
네, 궁금해요. 그죠?
진짜, 예, 많이 궁금합니다.
아, <laughs> 음,
자, 그럼 이제 얘기가 나온 김에 각 나라 유치원 어떤 그 특징이 있을까요?
음.
베트남으로 아이들을 보내셨다고 그랬죠?
아니요, 근데 거기는 잠깐, 네, 잠깐 뭐 학교 바로 초등학교 들어간 거예요.
유치원 아니, 네, 네. 음, 아하, 네.
한 3, 4개월 정도? 네, 거기서 뭐 배우고, 근데 말은, 그러니까 막 그때는 왜냐면 거기 가면은 외국인이 된 거예요. 네, 학교 정식으로, 네, 정식으로 보낼 수 없어서 일단은
아, 한국 국적이니까, 네. 음,
음,
잠깐 맡기고 애들 같이 생활하는 거죠.
네.
네.
그 유치원, 베트남, 본인이 원해, 학교, 본인이 원해서 간 거고요.
아, 아니요, 학교요. 네, 그냥 학교. 네, 애기가 보내달라고 해서 보낸 거예요.
네.
음,
음.
어떤 차이가 있던가요?
차이보다는 여기는 유치원, 만약에 어린이집하고 유치원도 다르잖아요.
음, 네.
거의 유치원은 뭐 나이도 아마 다를 것 같은데 어린이집이면은 한 6개월부터 36개월까지는 보내요.
음,
그 다음에 3살부터 5살까지는 유치원 보내고,
음, 음,
음,
요즘은 5살 그 반 걸쳐서 가야 그 초등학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유치원 보내고 어린이집은 바쁠 때 주로 바쁘면은 보내고 안 그러면 유치원 보내고 나서 학교 들어가요.
네. 음, 음.
근데
주변에서 본, 직접 겪지는 않으셨지만 베트남 유치원의 특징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여기는 그러니까 특징 뭐 준비물 같은 거는 없어요.
아, 베트남은, 네.
네네. 한국에는 무조건 그 준비물 준비해서 애 유치원에 생활하는 데에서 필요한 준비물 다 준비해서 보내는데 베트남은 안 그래요.
음, 음.
안 보내고. 음.
우즈벡은 오히려 다 자륵, 색종이, 가위 다
일본도
집에서.
들어갈 때 집에서 다 갖다 놔야 돼요.
준비물 장난 아니야.
어린이집으로.
그러니까. 음,
아, 그러니까 사서 보내는 게 아니라 아예 다 갖다 보내야 돼, 가서 사서 보내야 된다고요?
어,
네, 사서 보내야 돼요. 직접.
음,
이렇게 자륵 같은 거 준비 안 하면 그럼 다른 애들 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애만 안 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음,
네.
이제 거기서 이를 써놔요.
음,
뭐 필요하는지.
아니, 이렇게 리스트,
네, 실내화부터 뭐 그
음, 음,
음,
학용품까지 다.
음,
그럼 학기 초에도 갖다 놓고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갖다 줘야 되는 거네요.
계속 뭐 더 떨어지면 또 갖다 놓고.
네.
예.
어,
음.
교육 방식은 어떻습니까?
교육 방식은 일단 우즈벡에서는 어린이집 다니는 거 의무예요.
어,
한국에서 이렇게 초등학교 뭐 중학교
네.
음,
의무고 우즈벡에서 어린이집도 의무예요.
네.
와,
거기는 공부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일단 거기 공부하는 것보다 그 되게 공간하게
음,
음.
어린이집은 우즈벡에서 되게 커요.
음, 음,
그 저기 각 방마다 놀이터도 따로 있어요.
음,
오,
실내, 방 안에.
예, 방 안에 아니고 밖에서.
어. 아, 반마다, 반마다.
예, 방마다 이 방은 뭐 이 20명이 여기 놀이터 놀고 다른
네. 음. 네. 음.
음,
방은 여기 놀이터 놀고 다 놀이터마다 다 있고 나무들도 많고 수영장도 있어요.
음.
음,
와,
여름에는 이제 그 잠자기 전에 그 낮잠 전에 거기 이제 수영도 하고 다 의무로 하기 그 못하는 아이는 이제 그 편원에서
음.
음,
수영시키면 안 된다라는
음.
음,
이거를 도장 받고 이렇게 갖다 주면 그때는
음.
음, 음,
안 시켜요. 그거는 없으면 무조건 시켜요. 아이 싫든 좋든
음.
음.
그렇게 거기에다가 이제 그 어린이집마다 우리 뭐 그 약간.
음.
배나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나TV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나TV 다른 영상을 시청하시려면 이쪽, 배나TV 구독하기는 이쪽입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